대기오염 물질은 냄새가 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성분이 많아서 불법 배출 사업장을 단속하는 데 애를 먹어왔는데요. 최대 2㎞ 떨어진 곳에서도 무색무취의 수증기 안에 든 오염물질 농도까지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적외선 장비가 도입됐습니다. 박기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폐합성수지를 소각하는 공장 굴뚝에 수증기가 올라옵니다. 환경감시단 차량에 달린 카메라를 굴뚝 쪽으로 돌리자 모니터에 붉은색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산화탄소와 질소산화물 등 대기오염 물질 농도가 실시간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 차량에는 적외선으로 대기오염 물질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탑재돼 있습니다. 최대 2㎞ 떨어진 곳에서도 오염물질 측정이 가능합니다. 낙동강 유역 환경청이 처음 도입한 분광복사계입니다. 적외선을 발사해 대기오염 물질을 곧바로 감지할 수 있어 측정 시간이 훨씬 단축됐습니다.
탑을 올라가는 사람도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이런 첨단 장비를 활용한다면 올라가지 않고도 미리 스크린을 통해서 오염 우려가 있는 지역을 찾아낼 수 있고.
차량 진입이 힘든 사업장에는 휴대가 가능한 광학가스 카메라로 메탄과 벤젠 등 400여 종류의 오염물질을 측정합니다. 직접 오염물질을 포집할 때보다 불법 사업장 적발률이 크게 늘었습니다.
대기오염 물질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찾을 수가 없는데 첨단 장비를 활용을 함으로써 실제 육안상으로 이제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이 됩니다.
낙동강 유역 환경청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시행되는 내년 3월까지 새 장비를 활용해 단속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기훈입니다.